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전히 조강에서 사냥 중이고요. 제가 변증을 먹었는데 이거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뭔가 와다다다다 하면서 걸어가는 게 너무 귀엽더라고요. 변줌 한 달짜리 파나? 팔면은 뭔가 사고 싶네요. 너무 귀여워. 아무튼 이벤트에서 저는 보물 던전만 돌고 있거든요. 이유가 딱히 이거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고 여기서 힘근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일단은 짠! 먹었습니다. 참 아쉽게도 이제 먹은 거를 녹화하지를 못했는데 일단 보물 그 던전에서 힘근 하나 먹었고요. 그리고 혼결도 하나 먹어줬습니다. 이렇게 꽁으로 대략 한 3.5억 정도? 그 정도를 벌게 됐네요. 그리고 어떤 분이 레벨업을 하는 데 있어서 광려산인가? 네, 거기 시름체 추천을 해주셨는데 제가 이제 거기를 처음 듣다 보니까 검색을 해봤거든요. 근데 거기는 상제가 1시간에 한 3천만? 뭐 이렇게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좀 이래저래 고민을 해봤는데 아무래도 이제 경험치 3천만이 되고 각성을 한다고 해도 돈이 무지하게 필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조강에서 끝까지 3천억을 까볼까 합니다. 물론 그 전에 정말 만에 하나라도 부동이 나온다고 하면은 도사기 가봐야겠죠. 아무튼 진짜 징글징글합니다. 와, 아직 1800억 남았네요. 그런데 이 유물들은 이제 등록이 됐는데 다 버려도 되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계속 지금 들고만 있긴 한데 만약에 버려도 되는 거라면 버리고 싶네요. 이제 슬슬 뭔가 잡템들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칸이 없어요. 뭔가 계속 사냥만 하게 되다 보니까 진짜 드릴 말이 딱히 없네요. 청룡이 드디어 만렙을 찍었습니다. 아마 이제 마을을 갈 때 경험치 까고 얘를 다른 애로 바꿀 생각인데 뭘 갖다 놔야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바지라오 재료를 넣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간단합니다. 복구템 재료 여기서 못 구하고요. 마조 재료 또한 여기서 못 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딱히 할 수 있는 게 없다 보니까 창고용으로라도 들고 다녀야 될지 좀 고민을 하다가 그냥 천천히 바지라오 재료나 만들어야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바지라오 재료를 구할 것 같습니다. 솔직히 아니면 악바르인데, 악바르는 제가 이렇게 보니까 순서가 보통 이제 보크텐이나 바지라오 두 개를 먼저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악바르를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고민을 해본 뒤에 바지라오 재료들로 채워질지 아니면은 그냥 창고용으로 쓸지 고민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